어이없대.
좋은데?
여기.
없어.
잘했어.
오케이.
쟤 화났다. 지금이 <laughs> 화났어.
아닙니다. 화를 내지 않습니다.
진짜야?
없어, 없어.
오!
이거 돌렸잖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거.
아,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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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무조건, 무조건 입구야.
아, 왜?
그렇지. 야, 자존심 대결이야. A급들.
그럼.
A급들 지금 자존심 대결이야.
아유.
안 됐어, 안 됐어.
안 된 거지? 야야야.
끝났어요.
두 번, 두 번.
아시면서 빨리빨리 얘기해, 빨리빨리. 아, 헷갈려. 나 지금 수비하느라고 정신없어요.
길게. 기가 많아서 앞에. 좋아.
왔어. 아웃. 아웃 아니었어?
어휴. 됐어, 됐어. 찬스볼. 찬스볼, 찬스볼, 찬스볼.
그렇지.
기다려.
좋았어.
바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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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다리 맞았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가운데.
그렇지.
나이스.
아싸. 때려. 아웃. 오케이.
이 코너가 어디고 이 코너가 어디야?
좋아.
그렇지. 좋다. 그렇지. 그렇지.
마이.
좋다. 때려. 그렇지. 그렇지.
어, 맞어.
바로. 그렇지. 넘겨. 그렇지.
자, 2단.
왔어.
다 앞으로 왔어.
가운데를 때려, 가운데.
좋다.
찬스.
반발.
어우, 무서워. 무서워.
이겨.
찬스볼, 찬스볼.
좋아.
왔어.
내가
너무 멀리 갔다.
높이만. 그렇지.
이쪽이다, 이쪽, 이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네가 어렵고 코트가.
그렇지. 그렇지.
코트 좋다, 코트 좋아.
3구. 그렇지.
갑니다, 그쪽.
왔어. 그리고 좋다, 좋다. 그렇지.
아, 너무 세게 쳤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필요 없어.
달려.
아, 휴식, 휴식.
그렇지. 그렇지.
열심히 일해요.